사이즈 좋습니다. 완전 때깔 죽이죠. 와,
와, 진짜 새우 같습니다.
꼬시하네. 그래, 꼬시래기 아닙니까?
임프로님, 여기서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어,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생활낚시 한번 나와봤습니다. 생활낚시.
주 어종이 뭡니까?
아, 뭐 대상 어종은 그렇게 큰 어종은 아니고요. 그냥 읍천항 내항에서 원투 원투라고 하는 게 맞겠죠?
자,
자, 내항에 지금 채비를 담갔습니다.
자, 여기 읍천 내항입니다.
어떤 어종이 올라올지는 아무도 모를까요?
근데 받침대도 없이 이거 남의 바게스 다라이 갖다 놓고 낚시가 되는 겁니까?
아, 이건 어제 차에 싣고 다니는 장비 그대로 농어대입니다. 농어대. 농어대. 자, 묶음추 채비 해가지고 캐스팅 했습니다.
자, 이 포인트 소개해 주신 저 우리 앞에 인근 저 주민이십니다. 네, 사장님이신데, 사장님 보시기 어때요?
꼬시래기 마리수 나옵니다.
지금 낚시 담근 지 십 분 넘었는데 상황이 어떻습니까?
입질만 들어오고 간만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캐스팅 하면 <laughs> 반대편까지 넘어갑니다. 그럼 중간에 줄 잡아줘야 돼요. <laughs> 줄 잡아줘야 됩니다. 안 잡아주면 큰일 납니다. 저 사람 머리 맞을 수도 있어요.
오늘 몇 마리 생각하십니까?
아, 오늘 일단 몇 마리 몇 마리 잡을까요?
한 마리
한 마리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왔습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우와, 우와. 아, 아 이거 한 마리 아닌데 더 잡을 것 같은데. 우와.
자, 임프로님 거기 어종 설명 좀 해주시죠.
아, 이 어종 같은 경우는 이제 경상도에서 울산, 울산 경주권에서 이걸 꼬시래기라고 합니다. 꼬시래기. 위에서는 망둥어라고 하죠. 망둥어. 네. 참 맛있는 고기입니다. 이거
빼주시죠.
아, 자, 오늘 아, 참. 아, 침 넘어갔다.
이거를 주로 뭘로 해먹습니까?
아, 요거는 옛날부터 아주 고급 횟감으로 쳐주는 어종입니다.
회?
이건 회죠, 회.
손에 쏙 당기는데요, 고기가.
와, 사이즈 좋죠?
<laughs>
이게 작은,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위에서는 이제 저 경기도 서울 쪽 저쪽에 강화도 이런데 가면은 같은 어종인데 사이즈 자체가 틀려요. 막 삼십, 사십, 오십 막 이런데 이 동해에서는 이 사이즈가 상당히 큰 사이즈입니다.
자, 지금 촬영 중에 또 배가 들어옵니다. 자, 여기가 배가 들어오면은 낚싯대를 접어야 돼요.
돌려줘야 됩니다.
<laughs> 자,
자, 여, 여기 배되는 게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아, 여기, 여기 돼요. 여기 되고 요 사이에 던져.
네. 자, 잠깐 철수했다가 다시 하겠습니다. 자, 대물 꼬시래기입니다.
꼬시래기가 원래 평균 사이즈가 얼마나 돼요?
이겁니다, 이거.
아, 원래 이게
이 상당히 사이즈가 좋은 겁니다, 이거. 일단 대물이죠, 대물. 이거보다, 참, 이거, 이거보다 큰 걸 못, 못 보셨을 겁니다. 동해안 최대 어종 꼬시래기. 오늘 활동량 다 했습니다, 한 마리.
오늘 컨텐츠가 한 마리입니까?
<laughs> 한 마리, 오늘, 오늘 한 마리. <laughs> 오늘 한 마리 잡는 게 목표였는데. 아, 사이즈 좋습니다. <laughs>
<laughs> 제가 봤을 때 오늘 폭망입니다. <laughs> 이거 편집하면 안 됩니다.
아, 나도, 나도, 나도 웃기다.
분명히 이, 오늘 자, 꼬시래기 갑니다.
오,
두 마리.
와, 진짜 크다. 이게 뭐, 뜬, 던지면, 던지면 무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빡!
오늘 이거 회 언제 뜨십니까?
아, 한 마리만 더 잡고 떠야죠. 막, 후루루 찹찹. 아, 입질은, 입질은 바바바바박 들어.
자,
튀는데 안 물어요.
자 보세요.
어,
여기서 반대편까지가 불과 삼십 미터입니다. 캐스팅 잘 하셔야 돼요. 진짜 <laughs> 캐스팅 잘 하셔야 돼요, 여기. 자, 보세요. 캐스팅합니다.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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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저 배에 걸려.
줄 잡아야 돼, 줄 잡아야 돼. 안 잡으면 큰일 난다, 이거. 사고나.
중간 부위에
옆에 있어요.
그러니까 배에서 조금 더.
어, 친다. 농, 농어대로 잡기에는 너무 사이즈가 커가지고, 아, 로드 뭐 초리가 푹 박아버려.
자, 지금 두 분에서 한 마리 한 마리 잡으셨어요. 낚시한 지 이십 분 정도. 그럼 오늘 두 시간 다 봤을 때 한 시간에 다섯, 세, 한 시간에 세 마리씩, 두 시간 하면 여섯 마리네. 그럼 열두 마리 잡으면 오늘 할당량입니까?
한 접시 나오겠네, 한 접시.
한 접시요? 자, 여러분한테 맡기겠습니다. 이게 한 접시 나올 건지 안 나올 건지.
한 접시. 아,
임프로님, 근데 제가 어릴 때는 제가 포항 사람이에요. 형산강 다리 위에서 엄청나게 잡았어요, 꼬시래기를 옛날에는. 대나무 채비로.
옛날에는 넣으면 나왔어요, 넣으면.
예, 그게 벌써 한 삼십 년 전이죠, 실질적으로.
진짜.
그러면 꼬시래기 자체가 민물하고 바닷물하고 유입되는 가장, 가장 많은 거 아닙니까?
맞지. 저도 어릴 때 그런 데서 많이 잡았어요.
그럼 오늘은 가면 컨텐츠가 추억의 낚시입니까? 우리 어릴 때 꼬시래기 잡던 낚시.
추억의 꼬시래기.
자, 제가 꼬시래기 운동안에 오늘 방금 입항하신 여기 동네 선장님 계십니다. 여기 오늘 삼치 잡아온 조항을 잠깐 찍어 드릴게요. 자, 갑니다. 자, 대삼치입니다. 대삼치. 보세요. 우와. 선장님, 총 몇 마리입니까? 와, 사이즈가 전부 다, 와, 어마어마합니다.
바늘만, 바늘만 딱.
임프로님, 대삼치가 지금 꽉 차 있습니다. 창에 지금.
제 고기 아닙니다. <laughs> 우와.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삼, 삼치만, 삼치만큼 귀한 고기. <laughs> 삼십 년 전에는 진짜 널린 게 꼬시래기였는데, 아, 오늘은 대상어종이 꼬시래기입니다. 꼬시래기. 우리 또 사장님 한 마리 하셨네. 와, 역시 틀립니다. 오쵸, 왔어.
오, 저, 어, 이거 지금 연타로 올라옵니다.
어서. 자,
연타로.
자, 더블히트.
자, 꼬시래기 더블 히트입니다.
더블히트, 더블히트.
근데 뽕돌 참 가볍게 서십니다. 지금 채비 자체가, 운영 자체가.
아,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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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양 자체가 수심이 얼마 안 나옵니다. 여, 뻘받치고 그러다 보니 야들이 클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것 같아요. 와, 좋습니다.
자, 여기가 어디냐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경주읍천 내항입니다.
손으로 이렇게 잡을 수 있을 만큼 사이즈가 좋습니다. 아, 꼬시래기.
어, 물속 찼습니다. 물속 대사 <laughs> 고기 들어갈 때 됐습니다.
벌써, 벌써 만쿨. 벌써 만쿨. 큰일 났네. 더 담을 데 없는 것 같은데. 아,
자, 채비 운영 간단합니다. 뽕돌에 자, 요렇게 우리 옛날에 어디 봉투 낚시 하듯이 지렁이 좀 해나게 꼽습니다. 지렁이 꼽는 거 보세요. 지렁이 좀 해나게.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는 <laughs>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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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넣을 필요도 없고요. 딱 먹을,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스포츠인데.
새꼬시 먹어야 돼요?
어, 스포츠다.
아닙니다. 일단 포를 떠봅시다.
아, 포 좋습니다.
자,
포.
팔구십이.
야는 피도 안 나네.
자, 살아서 움직입니다. 푸도도.
오,
추억인데, 이거 진짜.
추억이다.
자,
진짜 옛날에 많이 먹었다.
이야,
추억의 꼬시래기 요리입니다. 진짜 옛날 도마도 없이.
아, 진짜 저 옛날에 그 나무 합판뜨기 하나 걸어놓고.
하나로 진짜. 아, 벌써 한 점. 그 뼈 안 잘라도 돼. 그 뼈 안 잘라도 돼.
자, 이렇게 살짝 털고.
우와, 이거 완전, 이거 완전
자, 임프로님, 자, 직접 한번 시식 한번 해보세요.
꼬신.
장갑 없으면 이거 못 빼네.
어.
자, 초장.
꼬시래기 지깁니다. 자, 오늘 낚시의 컨텐츠는 추억팔이. 와, 식감 죽입니다. 역시 옛날에 먹던 그 맛 그대로네요. 음,
자, 아직 반포 남아 있습니다.
오차.
오, 사이즈 좋다.
와, 사이즈. 우와, 씨, 그렇지. 자, 완전 씨. 이거는 이거는 동해안에서 볼 수 없는 사이즈. 초 초대물. 이야, 사이즈 좋습니다. 완전 때깔 죽이죠. 와, 멋지게 생겼네.
이야, 이게 뭐라고요?
꼬시래기랍니다. 경상도 말로 일단.
꼬시래기.
요거는 한 세 점?
야, 이건 한 점, 한 점이지, 이건 뭐.
이,
새꼬시. 아, 비닐만 싹 털고, 비닐만 싹 까고, 내장 탁 하고, 물로 이렇게 한 번만 헹구고, 그냥 꼬리 있는 상태로, 지느러미 있는 상태로 탁 찍고.
아, 새꼬시? 응. 이제 새꼬시 찍어야지, 그럼 형님이 이제. 예? 그럼 형님이 이제 나머지 형님이 찍었어. 이제 이거는 요까지 내가 붙어줄게. 근데 부드럽다, 살이. 엄청 부드럽다.
와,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사삭사삭 거려. 바로 잡아서 먹으니까.
음, 바로 잡아 먹으면 맛있어.
와, 진짜 맛있어. 한번 먹어봐. 진짜 맛있다 이거. 물로요 한번 헹구고. 그거 원래 다 먹는 건, 다 먹는 건데 이거. 삭삭 거리네. 어, 물 따서 젓가락 찍고 한번 물 한번 싹 헹구고. 아,
그냥 이러면 왜 안 된다. 그쪽하고 요쪽 요거 하나 더.
자, 한 포. 물을 살짝 헹궜어? 털고.
아까 물 묻히면 안 된다면서.
이건 제가 먹는 거지 않습니까?
자, 잠깐.
응.
자,
음. 오, 생각보다 맛있는데?
삭삭 거린다니까.
음.
와, 오늘 막 직입니다.
자, 요겁니다, 요거.
꼬시래기 좋습니다.
자, 또 한 마리 하셨어요.
인자, 인자 터지기 시작했다. 아, 사이즈가 너무 크다. 오,
어디서 오셨는겨?
꼬시래기 좋습니다. 예?
어디서 오셨는겨?
울산이요.
울산 방, 저 방어진 절로 가지 뭐 여기로 오는겨.
아, 여기에, 여기에 오면은 이제 추억을 살 수 있다 해가지고 추억팔이 꼬시래기 잡으러 왔어.
<laughs>
<laughs> 아, 좋네요. 와, 사이즈도 좋고 입맛도 볼 수 있고.
어머니, 이거 다섯, 여섯 마리인데, 어머니, 이거 얼마예요? 여섯 마리 뭐.
몰라요. 우리 꼬시래기 안 잡거든요.
꼬시래기 귀한 고기잖아요.
아, 예, 하라디다. 전부 다 낚으보다 이런 거 낚지고 뭐.
아닌데, 요, 요, 요 잘 모르던데 사람들.
예? 울산 사람들 많이 오니다 저게.
아,
아저씨가 어느 동에서 왔는가 몰라. 요, 여기서 울산 사람들 많이 와가 낚시하고 가는데 여기 쑥 낚시하러 오고.
근, 근데 이런 거 잡히는, 자, 잘 안 잡히잖아요.
아, 꼬시래기 잡히니다.
잘 잡혀요?
어머님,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는데, 저기가 나아요, 이게 나아요?
어떤 사람들은 아 저기는 여기에서 그날 자기 재수시다.
아니, 아니, 여기 앞에, 여기, 여기.
여도 낚시하는데 오늘 여기 없네 사람들이.
아, 아, 저는 올 때마다 보니까는 여기는 잘 못 잡던데.
원래 여도 낚시 천이다. 그때 보면 여기서
음.
텐트 치고 여기서 잡아가 신랑같이 둘이 손절하고 그거.
아, 그럼 여기도 나오네요.
그럼 포인트 여기가 아닌 거 아닙니까? 혹시 저기가 포인트 아닙니까?
아니, 여, 여기가 포인트라 그랬다. 그러니까 바로 여기 던져도
이 누가 포인트라는 거야 여기?
동네 종이
<laughs>
<laughs> 여기 포인트라 했다. 이 포인트. 우리 손맛,
자, 보세요. 포인트가 캐스팅할 수 있는 거리가 이십 미터밖에 안 돼요. <laughs>
아니면 전부
이거, 손맛 보고 입맛 보고. 아, 좋습니다. <laughs> 저는 만, 저는 만족합니다.
이번에 하나 물어볼게요. 자, 무늬하고 무늬오징어하고 그 꼬시래기 낚시하고 어느 게 어렵습니까? 해보니까.
에이, 장르 자체가 틀린데 그걸 비교하면 안 되죠.
그래도 무늬는 나가시면 보통 그래도 어느 정도 마리수 하지 않습니까?
아, 그래도 오늘은 추억.
아, 추워. 아, 다 필요 없이 추워.
아, 오늘은 추억.
마리수도 필요 없고.
와, 드랙 나가요, 드랙. 아, 아깝다.
어머니 이거 드세요, 동네에서.
우리는 꼬시래기 잘 안 잡는다니까. 낚시하는 사람들이 낚싯대 갖고 잡지. 저거는 그냥 막 술안주 아저씨들 만나 술안주 거리지 뭐.
맞죠?
예.
자, 근데 일단 오늘 어정불문입니다. 제가 봤을 때 오늘 추억입니다. 추억.
많다, 고기. 와.
진짜 이렇게 낚시해 본 적이 진짜 얼마만입니까?
꼬마대, 꼬마대, 짝대기 대나무 낚싯대 들고. 하, 그때 이후로는 기억이 없네요. 어렸을 때 많이 했지, 이거. 동네에서.
저도 이 꼬시래 낚시를 제 아버지한테 배웠거든요. 진짜 대나무로 만든 낚싯대 갖고 벌써 해월 세월로 따지면 벌써 삼십 년 전이죠. 근데 다시 꼬시래 보니까 반갑네요.
어. 야, 진짜 보기 어려운 고기인데.
자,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꼬시래기는 민물과 바닷물이 유입되는 곳에서 가장 많은 조화, 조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그럼 여기 말고 다른 데 추천할 때는 또 어디 있습니까? <laughs>
오늘 직장 다니다 휴일이라고 왔는겨.
조종면허 시험장 저.
예.
아, 프로님만 그거구나. 우리는 그게 없잖아.
와, 입질은 계속 들어오네.
자, 여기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읍천항입니다. 항인데 여기 작은 방파제 저 끝단부에 보시면은 낚시하시는 분이 보이실 거예요. 저기는 전부 다 숭어, 숭어 낚시. 자, 항이 크진 않습니다. 작은 항입니다.
자, 이렇게 둘러봤는데 여기 두 분은 현지분 같습니다. 임프로님,
아,
여기 현지분 같은데요? 네?
아! 물고 있었네.
그러니까 한 번 딱 치면은 그란다.
와, 떨어졌다. 방금 씨 드랙까지 찼는데.
그래, 그래, 끝, 끝.
와, 네, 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laughs> 우와, 방금 드랙 찬 고기 잡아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현지인들 낚시를 잘하는 것 같아요. 어디 가더라도. 제가 알기로는 요즘 읍천에 선상에서 전갱이 핫하답니다. 대전갱이가.
아, 전갱이.
네. 지금 경주 읍천 선상에서 나가시는 배들을 확인한 조회, 조사, 어, 저, 조과를 본 결과가 대전갱이가 삼십 넘어가는 것도 줄 탄답니다. 지금 네 마리씩 다섯 마리씩.
아, 전갱이 진짜 좋죠. 전갱이, 와,
구워도 먹고 회도 먹고. 근데
침 남아. 썰어, 빨리 고기 썰어야 되겠다. 아,
대전갱이는 지금 제가 알아본 결과로는 카드채비 반응이 좋답니다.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솔직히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낚시가 돼버렸죠. 이제는 카드 낚시 자체가.
카드, 카드 채비 좋죠. 카드 채비. 진짜 요즘은 카드 채비가 최고죠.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왜냐면 근데 요즘 트렌드 자체가 루어로 많이 바뀌는 현상이 되다 보니까.
예, 카드, 카드 채비, 카드 채비. 이거, 이거 카드 채비, 카드 채비만 있으면 뭐 뭐든 어든 다, 다 잡을 수 있습니다. 사 먹을 수 있고.
맞습니다. 낚싯대 살 수 있고 고기도 사 먹으면 되고.
어. 카드 채비. <laughs> 아, 자, 장난이고요. 요즘 선상에서 전갱이 삼십이 넘는 사이즈들이 지금 엄청 올라온다고 합니다. 와, 저도 조만간에 이제 한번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전갱이 손맛도 좋고 맛도 좋고 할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하거든요. 아, 전갱이 초밥 벌써 침 빡 넘어가면 썰어야 되겠네. 새꼬시.
오.
우와, 우와, 연안에서 이렇게 바닥인데? 바닥이야. <laughs> 바닥이야. 아니, 안돼. <laughs> 와. 어?
진짜 추억여행 맞습니다.
아, 아, 역시 어릴 때도 이렇게 막 터치고 그랬거든.
제가 봤을 때.
커, 커서도 터치네. 야,
근데 오늘 저 현지 분한테 이 조항 조과를 듣고 오셨는데,
아, 만족합니다.
뭐,
아, 오늘 막 오늘 정말 재밌게 낚시한 것 같아요.
아, 벌써 끝났습니까, 낚시?
예.
<laughs>
<laughs> 끝났습니다. 아, 재밌다 짜잖아요.
그럼 오늘 총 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아.
한 마리, 한 마리 회 먹은 거 이외에 남았는 꼬시래기 양입니다. 일곱 마리?
와, 사이즈 좋다. 근데 어우, 생각보다 진짜 많이 잡았습니다.
많이 잡은 거예요?
예, 많이 잡았.
다시 한 번 더 물어보겠습니다. 많이 잡은 거예요?
생각보다 진짜 많이 잡았어.
아, 그래요? 아까 제가 현지 말씀, 현지인한테 얘기 들은 거는 그냥 던지면 문다던데.
아, 그래도 이렇게 추억을 옛날 어릴 때 낚시하던 그 기억을 더듬으면서 또 이렇게 동네에서 이 읍천 앞바다 맨날 농어 치러 오는 그러니까 동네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에 나와서 내항에서 잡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이제 묵어야지.
자, 그러면 자, 이제 자, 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묵자. <laughs> 참 어릴 때 어릴 때 진짜 많이 먹었다. 아, 동네 씨, 먹을 거 그만이 많은데도
임프로님은 제가 지켜본 결과가 낚시에도 항상 진심이고 먹는 것도 항상 진심입니다.
진심이지 진심.
예. 제가 본 낚시인 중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잡던 거든 먹는 거든.
자, 살짝 헹궈주고 털어주고.
통마로 그냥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도 잘 씹히게 이렇게 칼집을 칼집을 살짝 내줘야지. 이렇게. 이게 꼬시래기에 대한 예의거든요. 어디 갔나? 칼집을.
와, 새우 같은데요, 새우?
새우. 와, 아, 새우.
와, 진짜 새우 같습니다.
새우. 새우입니다, 새우. 아주 막 지기죠. 이런 거는 그냥 현장에서 찍어가.
음. 이야, 꼬시하네. 그래, 꼬시래기 아닙니까?
저 사장님 빨리 오세요. 한 잔, 한 잔 하세요. 같이, 같이 한 잔 하셔야지, 잡았으면.
음,
한 잔 드려야죠, 사장님. 같이 잡으시는 분.
맛있다. 맛있다. 야,
자, 진짜 열악합니다. 진짜 추억 얘기, 도마도 없습니다.
와, 진짜 맛있네.
오세요.
응. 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맛. 와, 와, 살아있네. 살아있네. 뱃살 다 날아가네, 씨. 아, 뱃살. 뱃살이 진짜인데. 오늘 뭐 분위기에 취하니 소주도 필요 없습니다. 아, 죽이네. 이번엔 통으로. 한잔 하시지?
우와.
음. 칼집을 좀 내주는 게 먹기에는 더 좋네요. 와, 죽여. 다 먹읍시다.